자, 아무튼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말이 햇살에 떠밀려서 무거운 눈을 들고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다시 시작하는 나, 거리에 저 사람들 무슨 생각에 걷고 있을까? 저마다의 고민 속에 다들 힘들까? 해가 떠도 어두워 내 아침은 앞선 걱정에 보이지 않는 길, 내가 잘하고 있을까? 이게 내 길이 맞을까? 되뇌고 되돌려도 풀리지 않는 숱한 생각들, 내게 잘하고 있다고 누군가 말해준다면 음, 어제보단 나아질 것만 같아 오늘이. 음. 신용재 선배님의 오늘이라는 노래인데 저는 이 노래를 듣고 울컥하면서 되게 감동을 받았었어요. 근데 제가 이 노래를 들으며 받았던 감동 그리고 그 느낌을 여러분에게도 전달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연초에 그냥 혹시나 저와 같은 느낌을 받았을 여러분에게, 그리고 그냥 하루하루를 힘들게 보내고 계실 우리 유니버스에게 힘이 되어주고자 저는 이 노래를 듣고 힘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를 불러주고 싶었는데 어, 기회가 안 돼서 못 불렀어요. 근데 이렇게 브이앱을 통해서라도 그냥 이 노래를 추천해드리면서 그냥 공감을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과 함께. 그냥 가사가 누군가 내가 잘하고 있다고 말해준다면 어제보단 오늘이 나아질 것 같다, 이런 노래예요. 물론 유니버스 안에서 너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그냥 요새 제가 받는 위로를 여러분에게도 전달을 하고 싶었어요. 힘든 일이 있을 때 항상 유니버스가 저한테 잘하고 있다고 말해줬기 때문에 내일이 나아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항상 나을 수 있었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보낼 수 있었던 게 저한테는 유니버스 덕분이기 때문에 유니버스한테도 잘하고 싶, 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싶, 싶었어요. 저는 아무래도 직업이 어, 그냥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공개, 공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저한테 잘하고 있다고 힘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 저는 모르잖아요. 우리 유니버스가 어떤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고 어, 어떤 시간을 지내고 있는지. 저희 앞에서는 해맑게 웃으면서 반갑다고 말하고 힘을 주고 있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되게 슬프고 힘든 일들이 있지 않을까. 아니, 나도 이렇게 힘든데 유니버스라고 안 힘들겠어요. 우리 항상 우리끼리 있을 때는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웃고 있는데 누구에게나 불행하고 어두운 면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냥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을 위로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이라는 노래를 추천해주면서 그래서 그냥 항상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 잘하고 있어요. 힘들어하지 말고 힘들더라도 비교할 필요가 없죠. 그냥 뭐 누구는 어떤데 누구는 어떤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 될 거예요. 제가 그 말을 여러분에게 하고 싶었고 제가 여러분한테 힘을 얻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저를 통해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